안녕하세요. 사백오 마력 디디씨 카고 일삼삼삼 이 사장님은 한국철강에서 운행을 하셨는데 다른 차량, 커민스 차량보다 연비가 한 영 점 일 정도 높았습니다. 뭐 커민스보다 디디씨가 연비 잘 나온다는 거는 다 아시잖아요. 그래서 연비가 조금 높았습니다. 그 상태에서 안 사장님과 같이 장착을 하셨고, 기름값 비쌀 때 안 사장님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백오십만 원 이 정도 이상 아꼈죠. 그래서 이 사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당시에 주행교육 받고 한탕 운행하실 때 보통 사십 리터 이상은 꾸준하게 절약을 했습니다. 한 달에 스물다섯 탕 뛰면 천 리터죠. 천 리터 정도는 아꼈습니다. 지금 천 리터 하면 가격으로 생각해 보세요. 그냥 간단하게 천 리터다 기름값이 천 원 하면, 유가보조 받고 천 원 하면 얼마입니까? 백만 원입니다. 근데 유가보조 안 받고 하면 얼마입니까? 천오백 원 치면 백오십만 원이고 천칠백 원 치면 백칠십만 원입니다. 꾸준하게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작은 금액 아니라는 거죠. 처음에는 이분들이 장착할 때 옆에 계신 분들이, 동료 차주분들이 긴가민가 했어요. 말은 절약이 된다 하는데 절약이 과연 될 것이냐, 이 부분 가지고 많이 고민하셨죠. 근데 실질적으로 한 분 한 분 장착하면서 연비가 상당히 올라가는 것을 주변에서 확인하고 또 다른 분들도 장착하고 배우고 또 효과 나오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. 근데 남들은 긴가민가 할 때 맞다 싶으니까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무조건 배워서 아껴야 되겠다 해서 끝까지 배우고 아꼈습니다. 이 사장님하고 안 사장님 같은 경우에 그 당시에 뭐 일 년, 이 년, 삼 년 지나서 휴게소에서 만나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세상 살아가는 이야기만 하죠. 연비는요, 남들이 엄청 부러워합니다. 그런데 부러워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자기가 만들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차종이 바뀌면 옮겨 달고 다 쓰시는데, 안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칠 년도부터 이 년이 됐으니까 지금까지 연락을 합니다. 통화도 하고 하는데 십오 년이 지났죠. 십육 년째입니다.
장비 하나 달고 서로 마음이 소통되고 진실되기 때문에 꾸준하게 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, 어떤 차, 차가 바뀌면 그 차에 대한 특성도 알려드리고, 뭐 이렇게 운전하시는 게 좋다, 저렇게 운전하시는 게 좋다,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다들 고마운 인연으로 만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탕에 사십 리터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작은 돈입니까? 작은 돈 아니죠. 자기가 운전 좀 한다 하더라도 빈 공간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 남들보다 한탕 운행해가 십 리터 작게 먹는다 하면 그게 끝인 줄 압니다. 그런데요, 실제로 그거보다 폭이 더 많아요. 자, 운행 교육을 받고 나서 뒤에 타고 가르칩니다. 도로 타는 거, 그 차 특성 맞춰서 운전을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는데 불과 며칠 만에 연비 올라가서 사십 리터다. 이거는 엄청난 큰 차이예요. 이거로 멈추지가 않습니다. 여기서 조금만 더 노력하면 오십 리터, 육십 리터까지 쉽게 접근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이사장님 말고 또 카고차가 또 있었습니다. 디디씨가요. 그분은 기름값을 아끼려고 엄청나게 노력했습니다. 제가 화물차에 장착해주면서 그렇게 기름값 아끼려고 혼자서 머리 쓴 사람은 처음 봤어요. 어떤 정도냐면 악셀레터를 많이 밟으면 기름이 많이 들어간다 생각하고 가속 페달 밑에 목장갑을 똘똘 말아가지고 동그랗게 공같이 만들어서 악셀레터 밑에 꼽아놨어요. 안 밟으려고, 조금이라도 작게 밟으려고, 그러면 기름이 절약될 거다 해서 목장갑을 꼽아놓고 운행하신 분도 있어요. 그분요, 목장갑 뺐습니다. 제가 달아드리면서 목장갑 빼고 뒤에 타고 또 교육을 시켜드렸습니다. 그분 연비 얼마 냈겠어요? 리터당 사 킬로미터를 냈습니다. 그래서 그분이 계속 통화하면서 소통하고 가르쳐드리고 해서 사 킬로미터를 만들고 나서, 아, 이제 더 이상은 힘들다. 맞습니다. 천천히 다니는 거 아니니까. 그럼 연비가 상당히 올라갔죠. 다른 사람이 이 점 칠, 이 점 팔 탈 때 사 킬로미터까지 연비 올렸으면 똑같은 일을 하면서 사 킬로미터까지 올렸으면 엄청나게 올린 거죠. 기지도 안 했다는 거예요.
남들보다 절대 처지지 않는 속도, 오히려 빠르면 빨랐지 느리지 않는 속도로 다녔습니다. 그런데 사 킬로미터를 만들었어요. 그게 기술입니다. 자기가 이론을 가지고 그 이론대로 도로를 찾아서 자기 차 엔진에 맞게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자기 길에 어떻게 운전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건지, 자기 적재량에 맞게 운전하는 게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계속 배웁니다. 그리고 고속도로뿐만 아니고 시내 차고지에서 밖으로 고속도로 올릴 때, 또 반대쪽에 갔을 때 국도로 타고 들어가서 공장으로 물건을 이어줄 때 그런 구간들에서 기름 낭비가 또 상당히 심하다는 걸 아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합쳐서 아끼다 보니까 사 킬로미터를 넘긴다는 거예요. 그것이 기술입니다. 지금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 고속도로 이래 타면 된다, 저래 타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시내 주행 탈 때 어떻게 탈 거냐 이거 물어보면 대체적으로 답 없죠. 그래서 시내, 국도, 고속도로 모든 도로에서 연비를 아껴야 되고 중량적재 했을 때도 아껴야 되고 공차일 때도 아껴야 됩니다. 모두를 다 아껴야 그것이 합쳐져서 사십 리터, 오십 리터, 육십 리터 한 탕에 이렇게 절약되는 것입니다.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